써요. 요즘에 이제 AI, 챗GPT AI 때문에 그 다음에 그림 그려주는 생성 AI 등등으로 일어나고 있는 몇 가지 현상과 쟁점을 잠시 논의해 보겠습니다. 주로 이제 자기가 공부한 거에 대해서 이렇게 카톡에 올리는 이제 철학과 3명, 이공계 1명, 미대 1명 해서 제가 이제 대학교 다닐 때 그때 알았던 이제 또래들이죠. 뭐 한 1, 2년 이렇게 위아래 이 정도의 이제 공부하는 단톡방이에요, 여기는. 그래서 자기가 이제 요즘에 나는 이런 책을 보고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한다, 뭐 이런 걸 올리는 건데, 그러니까 얼마 전에는 유발 하라리의 호모데우스 얘기가 나왔었고, 제가 이제 호모데우스를 비판한 적이 있죠. 거의 이거는 대필 수준이다. 그렇게 어떤 일관된 철학이 없는 책이다. 이렇게까지 비판했었죠. 자, 이제 이 철학을 전공한 철학과 출신 이 친구들이 요즘에 생성 AI를 통해서 그림을 그리는 걸 즐기고 있는, 지금 뭐 이건 제가 해보라고 해서 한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인공지능이 화두가 되면서 자, 이렇게 해봤다는 거예요. 이 그림은 그러니까 이게 친구가 이제 생성 AI한테 해서 나온 그림인데, 질문을 어떻게 했느냐? 깊은 명상을 통해서 실제의 깊은 본질을 깨닫고 있는 사람의 모습을 그려줘. 이게 질문이었어요. 근데 구상화로 그려줘. 그러니까 이게 나오고, 추상화로 그려줘. 그러니까 추상화로 그려줘. 그러니까 이게 나온 거예요. 추상화로 그려줘. 그러니까 지금 계속 해보는 거예요. 계속 뭐 이제 만화도 한번 시도해보고 이렇게. 그래서 이제 또 다른 뭐 이런 거. 그래서 이거는 시사인에서 나온 챗GPT는 꼭 써야 할까 묻는 당신에게라는 건데, 업무 생산성을 위해서 써야 된다는 건 결론이 나올 것 같은데, 빌 게이츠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달리, 생성 AI 달리에게 노트북을 치고 있는 여자를 빈센트 반고흐 스타일로 그려줘. 뭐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자, 그런데 이거예요. 제가 예전에 데이터 보상제라는 것을 줄곧 얘기해 왔어요. 근데 여기서도 이제 그게 뭐냐면은 인터넷상의 양질의 데이터를 제공하는 사람들에게 보상이 주어지는, 지금까지는 그 보상을 측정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기업들이 측정을 해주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예, 이기적이라서 그게 지금 보상이 잘 안 되고 있는데, 이제 이런 생성 AI를 우리가 쓰게 되면, 사람들이 이렇게 쓰게 되면 그게 축적이 되고, 언젠가는 이제 그게 이제 AI가 어떤 사람이 이러이러한 좋은 질문을 던졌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까지 당신에게 좋은 대답을 해줄 수 있는 데까지 발달을 했다. 이렇게 이제 공개하는 때가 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정말로 데이터 보상제가 드디어 인공지능의 발달과 함께 좀 더 공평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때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또 하나는 뭐냐면 질문을 막 여러 번 던져요. 뭔가 하나의 결과물이 나왔어요. 그럼 그 결과물에 대해서 마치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듯이 인공지능 질문을 계속 던져요. 그러면은 단순한 질문에는 이제 챗GPT하고 AI 서비스가 유료화 전기세처럼, 그러니까 AI는 새로운 시대의 전기다, 그런 얘기를 했었죠. 구글의 어떤 이름 까먹었네. 중국계. 그래서 마치 그 태양광 발전이랑 좀 비슷한 건데, <laughs> 뭐냐면 이렇게 전기를 우리가 한전에 전기세를 주다가 우리가 태양광 발전을 딱 하면은 돈을 받잖아요. 뭐 지붕에다 하면 1.5배를 받는다 뭐 하는 것처럼, 이제 우리가 우리 인간들이 상상을 하고 질문을 한다는 것 자체가 마치 태양광을 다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AI한테 돈을, 그러니까 AI 회사에 우리가 AI를 사용하는 것에서 돈을 주다가 어떤 사람들은 돈을 받는 거예요. 어떻게 받느냐? 어떻게 그 돈을 받게 되느냐? 질문이 고급진 거죠. 그리고 더 깊게 들어가는 대화를 나누는 거죠. 인공지능이랑. 그럼 인공지능도 그걸 인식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너무 참 신선한 질문을 던지네.
이 사람의 질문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지구인들의 어떤 고민이나 문제가 해결되는데 뭐 몇 퍼센트 영향을 끼쳤다. 이런 것들이 이제 이게 진단이 돼버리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전기를 사고 팔듯이 환전하고 이렇게 이제 그런 상황으로 데이터 부상제가 이제 흘러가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부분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이 철학과 친구가 자꾸 깊은 명상을 하는 사람을 구상화로도 그려줘, 추상화로도 그려줘. 이게요, 이 친구뿐이겠냐고요. 자, 무슨 얘기냐? 이미지를 즐기는 화가처럼 이렇게 이미지를 고민하고 즐기는 인구가 거의 인류 대부분이 돼버린다라는 걸 지금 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거의 인류가 된다. 그러니까 제가 계속해서 저번에 그랬잖아요. 어떻게 그림본위 기축통화가 올 수 있느냐 라고 했을 때, 지금 상황에서는 안 되지만 미래에는 사람들이 이제 좀 더 영적으로 더 성숙하고 문화예술, 인문학적인 본질에서 더 깊이 있게 이렇게 성찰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뭐 지금은 뭐 전 인류의 한 2% 정도가 좀 수준 높은 수준에서 전문가 뺨치는 수준에서 그림을 감상할 수 있다면 순수회화를 시간이 지날수록 2%가 아니라 20%, 80%, 98%까지는 안 가겠지. <laughs> 아무튼 저는 85%까지는 간다고 봐요. 우리가 이미지, 미술을 가지고서 서로 음미할 수 있는, 대다수의 인간들이 음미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바로 그 시대로 가는 과정에서 그림본위 기축통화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문명의 발전과 함께. 문명의 뭐 그게 발전이라고 봐야죠. 인문학적으로도 발전을 해야만이 그런 상황이 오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이제 빨리, 그래서 내가 교육이 빨리 바뀌어야 되는데, 질문이 권력이다 시대로 가기 때문에 질문이 돈이고 권력이 되는 AI한테 우리가 질문을 사고 팔고 사고 파는 뭐 이런 시대로 가기 때문에 깊이 대화를 들어갈 수 있고, 그러니까 호기심, 의심을 통해서 질문으로 이어지는 이런 방식의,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거기 그 이스라엘 쪽에 유태인 쪽에 하브루타가 그래서 나오는 그 더 중요해지는 지금 그런 시점인 거죠. 지금 교육에서. <clears throat> 후추파와 하브루타. 제 예전 강의 중에 후추파 하브루타 키워드 치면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어떤 원작자가 있는 이야기를 할지라도 저 영화를 이렇게 한번 해보면 어떨까, 저렇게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고 저 영화를 내가 생각하는 스타일로 한번 바꿔줘봐. 그러면 이제 영화까지도 생성을 해줄 거란 말이죠. 그런데 그게 몇 번, 몇 번, 몇 번 이렇게 변형을 하면 점점점 저작권의 비율이 원작자에서 인공지능을 활용을 해서 스토리를 이렇게 편집해 나가고 변형시켜 나가는 쪽으로 그 저작권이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미래의 저작권이라는 것은 지금의 조각 투자처럼 한 사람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인공지능이 그러니까 여러 사람에게 나눠지는 거예요, 퍼센트가. 그런데 지금까지 그걸 인간이 판단할 수가 없었고, 그러니까 특허청이 사라지는 거죠. 누가 특허청을 믿어요, 이제. 뭐 저작권 소송이나 뭐 이런 거 할 때 억울한 사람들이 많이 나오게 되죠. 마치 이 남성과 여성만 있는 것이 아닌 것처럼 저작권에서도 꼭 이 사람이 어떤 특정인이 저작권자다 이렇게 판결을 하는 그런 시대가 아닌 거죠. 이 사람 저작권 0.2%, 이 사람 0.01%, 이 사람 98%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근데 이제 그게 자연스러워지는 거죠. 인공지능이 그것을 판단해주면 인간들이 그거를 받아들이고 믿기 때문에. 왜 인공지능을 믿죠? 인공지능은 지갑이 없잖아요. 자기가 지갑을 챙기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과도기적으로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지갑을 챙기는 인간들이 있는 것이지, 인공지능 자체가 자기 지갑 속에 욕망을 채우지는 않는다는 얘기죠. 근데 결국에는 인공지능을 활용한 기업들조차 활용하는 그 과도기적인 상황조차 끝난다는 거예요. 그렇게 오래 가지는 않는다. 자, 그래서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이 유발 하라리에는 끝까지 또라이 같은 지금 인터뷰를 하고 기사를 쓰고 있는데, AI가 인류 장악하지 못하게 도입 속도 조절, 인공지능 도입 속도가 일단 이 제목 자체가 속도가 조절이 되냐고요. 이게 너무 비현실적인 이게 어떤 현상이냐면, 너무 인문학적인, 그러니까 문과적인 공부를 하면은 문과 또라이가 돼요. 문과 꼰대가 된단 말이에요. 지금 요즘에 나와 신문에 나오고 있는 인공지능에 대해서 이렇게 논평을 쓰는 뭐 변호사도 있고 뭐 이렇게 여러 명이 있던데, 내가 보면 그냥 문과 또라이야, 문과 꼰대야. 너무 현실성이 없어요, 현실성이. 이 기사 보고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게 오히려 자, 유발 하라리의 기사보다 우리나라 그 장대익 씨의 칼럼이 훨씬 현실적인데, 현실적이라기보다는 좀 더 중립적이죠. 자, 그럼 장대익 씨는 왜 AI에 대해서 좀 더 중립적으로, 그러니까 저의 관점하고 거의 유사한데 중립적으로 갈 수가 있느냐면, 이 사람은 진화생물학을 공부했고 철학사를 공부했잖아요. 과학 철학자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문이과가 좀 약간 이게 균형이 잘 맞은 두뇌를 갖고 있다. 그런 배경을 갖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AI에 대해서 불과 한 일주일 전이었나 2주 전에 촘스키가 한 얘기가 기사에 뜨더라고. 노암 촘스키. 그래서 제가 그때 뭐 어떤 생각이냐면, 야, 꼰대가 지금 갈 때가 됐구나. 아, 촘스키가 꼰대가 됐구나. 이런 느낌이 확 들었거든요. 정말 지금까지 이 지구의 문명을 이끌어왔던 지성인인데 어떻게 이런 AI에 대해서 이런 이게 좁은 판단을 하고 있는가, 이제 그런 걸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제가 전에 얘기했던 인간의 지능도 중국어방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야기까지 못 나가죠. 사실 장대익 씨하고, 여기서 장대익 씨하고 촘스키가, 장대익 씨가 촘스키를 비판하는 것은 제가 말한 수준까지 나가는 게 아니에요. 그 전 단계의 수준인데, 아니, 밑줄을 이게 식당에서 신문을 얻어온 건데 읽으면서 남의 신문이라 밑줄을 못 그었는데, 그래서 나올 때 이제 이거 가져가도 돼요. 그러니까 링크는 제가 달아드릴 수 있는데, 자, 촘스키가 촘스키를 비판하는 게 얼마 전 뉴욕타임스의 언어학의 석학인 촘스키 교수가 챗GPT 틀린 전제라는 논쟁적 칼럼을 게재했다. 그가 챗GPT의 전망을 부정적으로 보는 이유는 명확하다. 인간의 마음은 수백 테라바이트의 데이터를 수집한 후 질문에 대한 가장 가능성 있는 대화 반응이나 가장 가능성 있는 답을 추정하여 출력하는 챗GPT 같은 느린 통계 엔진이 아니다. 이와 반대로 인간의 마음은 소량의 정보로 작동하는 놀랍도록 효율적이고 우아한 시스템으로 데이터 포인트 간의 무작위적인 상관관계를 추론하는 것이 아니라 설명을 만들어낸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인문학 꼰대라는 거예요. 이게 문과 꼰대. 이게 이제 노암 촘스키가 한 얘기인데, 그러면은 제가 며칠 전에 로저 펜로즈 얘기도 했지만은 설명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인간의 마음이 왜 소량의 정보로 놀랍도록 우아한 추론을 만들어내느냐 이거죠. 인간의 두뇌는. 그러니까 챗GPT가 이렇게 움직이는 것이 더 발달한 게 인간의 두뇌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인간의 두뇌라는 것은 이게 훨씬 더 발달해서 이게 이제 양자 컴퓨터화가 된 거고, 양자 컴퓨터에서 한 번 더 발달한 어떤 신의 그 신과 소통하는 직관의 경지, 차원을 넘나드는 경지까지 가 있단 말이죠. 그게 인간의 지성인데 그게 현재 챗GPT에서 한 두 단계가 도약된 상태다. 인간의 지성이라는 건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대립시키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인간의 지능과 이 챗GPT의 이 지성, 인간의 지성과 챗GPT 지능과 지성을 대립시키면서 이렇게 설명을 전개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거 자체가 지금 잘못된 거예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가는 게, 그러면 인간의 그 지성과 영감과 이런 것들이 그럼 과연 중국어방이 아닐 것이냐. 이게 이 다음 논이란 말이에요. 한 단계 더 나간 논인데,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해서 장대익 씨가 이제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AI, 즉 AI는 대량의 데이터를 학습해야 하는 반면 인간은 소량만으로 효율적으로 작동하며 통계적 예측이 아닌 설명의 힘을 가졌다고 하는 것인데, 촘스키가 언뜻 보면 그럴듯해 보이는 인간 승리의 발언이지만 이는 인간의 지능이 영겁의 시간 동안 엄청난 데이터를 학습한 결과로 진화한 농축 솔루션임을 간과한 잘못된 비판이다. 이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제가 촘스키 그 칼럼을 슬쩍 보고 기사를 보고 <laughs> 꼰대가 큰일 났네 이거. 큰 실수했다. 예전에 도올 김용옥이 교육 입국론이라는 책을 쓰면서 제가 그 목차를 쭉 보니까 보고 나서 제가 강의를 했어요. 도올 김용옥은 교육계를 떠나라. 더 이상 교육, 그러니까 정치 평론하는 건 오케이. 근데 교육은 떠나야 되겠어. 도올 김용옥은. 그 책 자체, 전제 자체가 지금 미래 사회하고 안 맞는다라는 걸 제가 봤기 때문에.
지금 그래서 노암 촘스키 같은 경우에도 이게 지나치게 진화생물학적인 인간의 그 어떤 뭐 내공이라고나 해야 되나? 그것이 <coughs> 그 과정이라는 것이 두뇌에서 뇌과학적으로 어떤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까지 지성이 발달했는가 라는 거에 대한 공부를 무시한 발언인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아까 하라리가 자기 공부로 뭐 AI의 발달 속도를 늦춰야 된다, 규제해야 된다 이런 꼰대 같은 <laughs> 발언을 하고 있고, 약간 다른 꼰대인데, 이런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그런 규제는 인류의 본능상 절대 생길 수조차 없는, 인류들은 인공지능을 지금 충분히 즐기고 있고 앞으로 그렇게 나갈 건데 전혀 있을 수 없는 주장을 막 하고 있는 거고, 하라리는. 노엄 촘스키는 인간 지성의 발달의 단계에 대해서 이공계적인 그동안의 공부가 충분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 칼럼을 쓴 거예요. 그래서 이걸 슥 그때 촘스키에 대해서 한마디 하려다가 딱 발견한 거예요. 이게 장대익 씨가 촘스키가 지금 잘못된 칼럼을 썼다라는 이 칼럼을. 자, 그럼 결론을 이 장대익 씨의 결론으로 한번 가봅시다. 오히려 더 근본적인 질문은 반대 방향을 향해야 한다. 인간 지능을 만드는 것이 우리의 인공지능을 인간화시키는 게 우리의 목표인가? 그건 아니라는 것이죠. 네, 그건 아니죠. 우리 인간이 귀찮아하는 거를 해주는 지성으로 발달하는 게 훨씬 유리하겠죠. 우리 인간을 도와줄 수 있고. 즉, 챗GPT가 인간의 고유성에 위협이 될 만한 잠재요인을 가지고 있는지를 물어야 한다. AI가 생산성 증폭 도구를 넘어 우리의 본질을 위협하는 경쟁자가 될 수 있는가에 대해 진지하게 논의해봐야 한다. 이게 이제 논의가 안 끝났고 저는 그럴 리가 없다라고 주장하는 것이고 그런 거죠. AI의 진화 속도가 인간의 지능과 비교 안 될 정도로 빠르기 때문에 물론 이렇게 위협받을 가능성은 늘 있다. 좀 다 읽게 좀 요약을 하자면, 자, AI가 인간성의 모든 단면에서 인간을 능가하게 된다면 인류와 AI의 관계는 어떻게 변할 것인가?
자, 이런 맥락에서 지금은 AI 기술의 극초기 단계이므로 전문가는 없다. 저명한 기술 사상가 켈리의 말이 오히려 자연스럽게 느껴진다. 챗GPT로 인해 AI 르네상스 시대가 열렸다. 마치 5억 4천만 년 전쯤 모든 동물들이 기본 구조가 폭발적으로 출현하게 된 캄브리아기 대폭발이 연상되는 시기다. 이 초입에서 모두가 무엇을 어떻게 언제 몰두하고 있다. 왜와 어디로라는 질문도 던져야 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 터미네이터 같은 영화에서는 그다음 매트릭스 같은 데서는 인공지능이 뭐 이렇게 인간들에게 핵공격을 하고 그런, 그게 이제 터미네이터의 스토리죠. 매트릭스에서는 인공지능의 발달을 막기 위해서 <laughs> 인간이 핵무기 뭐 이렇게 하늘을 검게 태우는 그런 식으로 핵을 쓰게 되죠. 근데 그보다는 지금 막 푸틴도 뭐 핵을 쓰니 뭐 김정은도 핵을 쓰니 하고 있는데 인간의 그 미숙하고 오만하고 뭐 이기적이고 그리고 두려움에 떠는 그 마음을 오히려 위로해 줄 수 있고 달래줄 수 있고 또 인간이 환경을 다루는 이 비효율적이고 비생태적인 이런 상황을 빨리 일깨워주고 진단해주고 그리고 해법을 알려주는, 즉 인공지능 발달의 속도가 빠를수록 이 지구의 문명은 지속 가능성이 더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인공지능의 그 진화 속도가 느려진다면 오히려 핵무기로 막을 가능성이 많은 거죠. 즉 핵무기와 인공지능의 <laughs> 뭔가 달리기 경주 같은 거라고나 할까요?
그래서 갈수록 인공지능이 인류의 희망이라는 것을 제가 늘 얘기하는 선본 홍제라는 것이 인공지능 없이 과연 가능할 것인가? 저는 불가능하다고 보고 있거든요. 우리 인간들, 꽉 막힌 인간들하고 싸워보고 대화해봐서 알잖아요. 그 대결 구도로만 가게 되거든요. 중재자가 없다는 거예요. 중재자가. 중재자가 아주 뛰어나야 되잖아요. 솔로몬이어야 되잖아요. 결국엔 인공지능이 그런 존재가 될 것이다라고 저는 예측을 하고 그 시대를 준비하고 있고, 또 그 시대로 감과 동시에 인간들이 문화예술적인 지적이고 영적인 수준들이 이렇게 보편적으로 좋아지는, 교육의 차별이 오히려 없어지는 인공지능 때문에 이제 그렇게 돼갈 것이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제가 얘기했던 왜 그림본위 기축통화가 그 시대가 오고 그 시대에 왜 고리들의 그림이 중요해지는지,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제 입으로 여러 번 이렇게 과거에 얘기했기 때문에 오늘 지금 이게 좀 장대익하고 촘스키의 이야기가 사실 주제고, 행성아이의 발달로 인해서 인류가 어떻게 변해갈 것인가, 뭐 이런 게 좀 주제인데, 전에 제가 이제 그 부분을 많이 얘기를 해왔기 때문에 좀 연결지어서 생각한다면은 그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어느 순간 느낌이 점점점 오게 될 것입니다. 고리들의 얘기했던 것이 현실화되는 미래가 쫙 펼쳐지는 미래가 이제 보이게 되는 것이죠. 네, 써요.